삼백 AMG 라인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이 모델도 지금 컬러만 상관없으시다면 대기가 좀 많으니까 바로 출고해드릴 수가 있고, 어, 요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추가 옵션이 들어가고요. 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에는 저 슈퍼스크린 저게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. 안 들어가고 AMG 라인에만 들어가고요. 전시차만 이렇게 좀 디스플레이용으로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. AMG 라인에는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. 보시면은 베이지에 그레이 투톤이죠. 그래서 베이지 그레이 투톤이라서 이제 원톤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좋고, 루프 마감도 보시면은 똑같이 동일하게 베이지로 들어가 있고요. 시트 벨트도 베이지로 들어가 있고, 잠깐만, 일단 기존 E클래스보다 시트 포지션도 낮아졌고 차고도 좀 낮아져서 탑승하기도 되게 또 편해졌다는 게 이 E클래스 신형 모델의 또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보시면은 역시 벤츠는 뭐 실내가 굉장히 멋있죠. 비엠더블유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. 세련되면서 좀 심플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보시면 운전석에서 앉아서 보면은 이렇게 송풍구 따라 쭉 이어지는 요 ambient light도 멋있고, 요 슈퍼스크린 하단에도 적용되는 ambient light도 되게 또 멋있고요. 요 센터 콘솔로 감싸는 요 ambient light도 멋있고, 요 실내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옵션인 것 같아요. 정확히 무슨 기능인지까지는 뭐 저도 물어봐야 되지, 물어봐야 할 것 같고, 등안에 특히 E클래스 full change 모델의 장점은 벌스 저 붐메스터 서라운드 스피커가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것도 그렇고 연비도 보시면 십일 점 육 킬로미터로 굉장히 또 좋고요. 뒷좌석도 기존 full change 전 모델보다 넓어졌어요. 그리고 심지어 또 편해졌고, 이것도 또 장점이고요. S클래스 부럽지 않은 요 실내 디자인을 또 제공해주고요. S클래스에 적용된 데는 요 실내 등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근데 없어진 건 요 B pillar 송풍구가 없어졌고요. 뒷좌석 이렇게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고, S클래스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실내가 굉장히 또 아름답다 보니까 저는 뭐 굳이 S클래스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
그리고 기존 변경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요 B필러에서 트렁크로 이어지는 라인이 조금 볼록했는데 이렇게 미끈해지면서 좀 씨엘에스 같은 느낌도 있고, 뒷모습도 보시면 이렇게 씨엘에스처럼 이렇게 미끈하게 좀 잘 빠졌기 때문에 많이 스포티해졌습니다. 그만큼 되게 또 전장도 길어졌고 전폭도 넓어지면서 되게 또 안정된 느낌도 주고요. 보시면 트렁크 수납 공간도 조금 더 깊어져가지고 수납하기도 좋아졌고 폭도 좀 넓어졌고요. 그리고 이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고요. 특히 시그니처인 벤츠 로고 테일 램프는 굉장히 또 인상적입니다. 네, 뭐 보면 볼수록 너무 이쁘고 너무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 삼백 모델이. 이 삼백 모델부터 출시가 될 거고, 이제 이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삼월이나 사월에 나올 것 같고요. 전화 주시면 출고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. 피드백도 빨리 드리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뭐 굳이 시승 안 해봐도 너무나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고, 보시면 볼륨감도 굉장히 좋아졌고 기존 모델보다 전폭도 넓어졌고, 자세히 보면은 전후 루프까지 차고도 되게 또 낮아져가지고 되게 또 스포티해졌습니다. 그런 것도 좋아졌고, 약간 좀 요 헤드라이트랑 그릴이 이어지는 부분이 이큐 전기차 모델 느낌이 좀 나기는 하지만 뭐 실내도 조금 그렇고, 여튼간에 전화 주시면은 출고도 빨리빨리 해드리고 피드백도 바로바로 드니, 드리니깐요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시면 또 네, 벤츠 로고도 이렇게 웰컴 라이트로 적용이 되어 있죠. 여기 벤츠 로고도 이제 사이드 scuff에 라이팅이 들어가 있고, S클래스에 적용되는 요 도어 핸들도 들어가 있고요. S클래스가 부럽지가 않습니다. 요 E클래스도.